또 이걸 9회 뒤집는다고? 그럼 말이 안 돼, 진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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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몰라.
그리고 임상우예요.
가자, 가자, 임스타. 제발, 제발.
과연 임상우에게 어떤 사인이 나올까요? 아, 번트군요. 자, 오늘 경기의 가장 중요한 시점이에요. 번트를 했어요. 번트를 했어요. 느린데요. 자, 포수 잡았고. 빠졌어요. 오케이. 고대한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임상우는 1루까지.
야, 이관이 맞아.
만들어줘, 만들어줘.
아니, 이게 가능해요?
이번 이닝에 벌써 실책 2개째예요.
근데 제가 본 건 뭐냐면 번트가 너무 완벽했기 때문에 포수가 계속해서 뛰어들어가서 콜이 빨랐잖아요. 근데 타구 자체가 계속 흘러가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좀 어렵게 쫓아가는 상황이 된 건 맞습니다. 그 결과가 송구 미스로 이어진 거고요.
이렇게 한 점을 추격하는 몬스터즈.
소고기 먹기 싫나 보다.
왔어, 왔어, 냄새 난다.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언니, 나이스 언니.
나이스 언니, 오케이.
야, 빨리 기도해. 신재영.
미안해. 아, 나이스. 알았어, 알았어. 아.
이제 주자는 3루 1루입니다. 득점권 주자 2명이에요.
아니, 이게 가능한가요?
아니야, 이거 끝까지 집중해야 돼, 여기서.
진짜 이거 역전 대박이다, 이거 진짜.
뒤집어야 돼.
제발, 제발,
제발.
편안하게 엔드런만 해주자. 편안하게 동점만 만들어.
우선적으로 찬스는 만들어졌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3, 4, 5번이 나오는 우리 몬스터즈의 공격이 되네요.
네. 괜찮다, 괜찮다. 하나씩, 하나씩.
각성해, 각성해.
하면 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안타 하나면 역전입니다. 안타 하나면 역전할 수 있어요.
가자, 가자, 기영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캡틴, 캡틴.
앞에, 앞에, 앞에.
과도한 긴장. 어? <laughs> 아직 멀었다.
또 몰라. 와일드 피치로 역전될 수 있어. 두 개 연속.
아야, 이 소리 안 듣고 싶다.
역전을 만드는 주인공은 캡틴 박용택이 될지요. 오! 몸에 맞았어요.
아프다, 아파. 날개 펴, 날개 펴.
세 대 맞았다.
어우, 씨. 아.
저 세 대 맞았어, 오늘.
아픈데 맞아, 아픈데.
세 대 맞았어.
못 맞는 공이 나오면서 박용택 선수가 비어있던 일루로 갑니다.
죄송합니다.
야, 씨, 몸에 맞는 건 세 방이 어딨어? 어우, 아파.
처음 아닙니까?
처음이지, 씨. 야구하면 세 방을 어떻게 맞냐. 보통 세 방 맞으면 이제 고의가 아니래도 한 판 붙자는 거거든.
신재영 감독도 이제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워낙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네.
수고했어.
네.
좋습니다.
결국 유승재 선수가 버티지 못했습니다. 무사만루 3대2 한 점차 투수를 교체하는 경남대학교입니다.
나 점수 다 줘도 돼.
예.
승부, 승부. 야구 참, 아이고.
장현석 선수가 마운드에 서 있습니다. 어제 경기 정의윤 선수에게 동점 적시타를 허용했었던 선수, 바로 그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